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마실 물 한 잔이라도 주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나를 믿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자는 연자매를 목에 걸고 바다에 던져지는 편이 오히려 낫다. 네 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버려라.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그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불구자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네 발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버려라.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절름발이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또 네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 던져버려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외눈박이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지옥에서는 그들을 파먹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모두 불소금에 절여질 것이다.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맛을 내겠느냐? 너희는 마음의 소금을 간직하고 서로 평화롭게 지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는 생명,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는 잘라내고 빼버려야 할 일들을 저지릅니다. 생명의 길, 하느님 나라로 가는 길을 잃고 딴 곳에서 기웃거릴 때가 있습니다. 어디서 기웃거리고 딴 생각하고 있는지도 잘 압니다. 모르는 것이 없는데도 모두 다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끔 짠맛을 잃은 소금처럼 살 때가 있습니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보면서 한심스럽고 답답합니다. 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까? 왜 바르게 걸어가지 못할까? 왜 짠맛을 잘 간직하지 못할까? 우리가 못하지 않고 다 잘하면 하느님을 잊고 살겠죠. 잘난 맛에 살 것입니다. 우리는 하느님과 함께 살 수밖에 없음을 알려주시고자 하십니다. 우린 한사코 그럴 필요 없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는 때때로 깨닫고 위안 속에서 눈물 흘리며 하느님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당신을 더 사랑하고 감사드릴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